자, 마플시너지 미적분 164번 문제입니다. 자, 수열 R의 2n제곱이 수렴할 때 다음 보기 중에서 반드시 수렴하는 수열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일단 자, 예를 한번 봅시다. 공비가 R제곱이죠. 공비가 R제곱. 그러니까 쟤는 지금 공비가 R제곱이니까, 그러니까 R의 제곱이니까 어차피 제곱한 값은 0보다 작아지진 않겠죠. 자, R의 범위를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야. 수렴한다 그랬으니까. 자, 그러면 제곱한 값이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아지려면 R의 범위는 이 범위 안에 있다고 볼 수 있거든. 자, 이거 기억을 하시고. 자, 그 다음 참고로 그리고 요거는 여기서 나온 R의 범위고요. 등비 수열이 수렴하려면 공비의 범위가 요 범위 안에 있어야 돼, 그지? 그러니까 공비를 R의 범위를, 그러니까 3분의 R이면 3분의 R의 범위를 얘를 가지고 판단하지만, 그렇게 해서 구한 3분의 R 공비가 이 범위 안에 들어있어야 돼. 그래야지 수렴한다는 거죠. 자, 3분의 R이면 3으로 다 나눠주면 되잖아, 그지? 그 마이너스 3분의 1, 3분의 R, 3분의 1이거든. 자, 얘가 요 범위에 다 들어가지, 그지? 얘 수렴이야. 자, 얘는, 자, 일단 먼저 1을 빼주고, 1을 다 빼줍시다. 1 빼주면 마이너스 2, R, 마이너스 1, 0이지. 자, 3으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3분의 2, 3분의 R 마이너스 1, 또 0이지. 자, 요 공비의 범위, 얘가 공비잖아, 얘는. 얘가 이 안에 포함이 되죠. 그럼 얘도 수렴. 자, 디귿은. 자, 일단 얘도 1을 빼주면 이렇게 될 거야, 그지? 자, 얼마로 나눠줘야 돼? 2로 나눠줘야 돼. 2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1, 2분의 R 마이너스 1, 0이야. 마이너스 2 여기 겹쳐졌잖아. 걸쳐졌잖아. 안 되죠. 얘는 발산이야, 발산. 자, 얘 같은 경우는 2를 곱해주고 먼저 2를 다 곱하고, 그 다음에 1을 더하고, 그 다음에 3으로 나눠주는 거잖아. 마이너스 3분의 1, 3분의 2r 플러스 1, 1. 자, 공비가 이 안에 다 포함이 되죠. 그죠? 그럼 얘는 수렴이 가능하다라는 거지. 그래서 답이 4번인데, 자, 다시 한번 확인합시다. 우리는 R의 2n제곱, 얘가 수렴한다는 걸 이용해서 요 범위를 찾아야 돼. R의 범위. 대신 이 R의 범위로 각각 얘들을 찾는데, 얘들이 원래 수렴 조건인 요 범위 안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를 확인해야 돼. 얘로 찾지만 여기 들어가는지 확인해야 돼. 알겠습니까?